자다 일어났을 때부터 열이 좀 많이 나더라고요. 그 쿨팩 있잖아. 뭐 이마에 붙이는 거, 열났을 때 붙이는 거, 그거를 사다 줬더라고. 그거랑 가습 마스크, 자면서 낄 수 있는 마스크 해가지고 가습! 가습 마스크, 가습. 변태들아. 사장님이 야, 일로 와봐. 이마 까봐. <laughs> 사장님이 이마에다가 쫙 하고 붙여줬어. 맞아, 사장님이 붙여줬어. 사투 방역 미쳤지? 그러고 쉬고 있는데 저녁쯤에 사장님한테 호출이 오더라고. 전화가 왔어. 나오래. 스파를 간대. 아, 저, 저 몸이, 저 감기 걸려가지고요. 몸, 몸이 안 좋아요. 이랬는데 이럴 때 스파를 가야, 어? 몸을 확 낫고 그러는 거야. 이래가지고. 네, 네, 갈게. 삼 분 안에 와라. <laughs> 아, 네. 그러면서 진짜 끌려가, 끌려가듯이 가긴 했어. 어, 따뜻한 물에 물 좀 담그려고 갔어요. 목소리 크다고 주의 들었다고? 사장님이 그랬다고? 일본에 있는 그 스파 자체가 한국 목욕탕이랑 느낌이 달라서 조용조용히 해야 되는 그런 곳이에요. 일본은 살짝 도서관 느낌이야. 진짜 조용히 조용히 개인의 시간을 보내면서 막 이런 느낌이어가지고 진짜 조용히 해야 되는 거야. 몸 담그면서 얘기를 하고 있으니까 그 직원분이 막 우리한테 쉬 연락하고 몸이 안 좋아서 나는, 나는 말 많이 안 했어. 아니야, 나 목소리 안 커.